와, 이 시간에 문 열어져 있는 국밥집을 들어왔는데 눈이 장난이 아닙니다, 지금. 제가 운전을 하다가 죽을 뻔했고 내가 라방을 켜고 싶었지만 <laughs> 운전에 열중하지 않겠는데 국밥집에 들어오는 순간 아, 집 앞 국밥집인데요.
몇 년 만에 보는 이런 눈이냐?
와, 이렇게 내리는 눈처럼 우리 아이들 이백오십 마리 호도집에서 나, 나온 아이들이 정말 다 좋은 가정을 찾아가서 전 세계를 날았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입양 그 해외 입양센터로 다 애들 넣어 놓았거든요. 이 아이들이 모두 행복하게 가족을 만나서 뛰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이백오십 마리 중 저희 쪽에 온 이백오십 마리 어느 누구도 안락사 된 아이 없이 저희가 다, 어, 입양센터로 넘겨 놓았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그 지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지원 부탁드려요. 눈이 보이시죠? 와, 오늘까지 이송을 했습니다. 이송, 이송. 눈이 내리는데 제가 사고 안 나고 온 게 다행이고 앞에 칠 층, 팔 층 추돌이 막 났는데, 어, 운전을 열심히 했거든요. 그래서 착한 일을 해서 그런지 하늘이 아주 살려주셨네요.
이야, 대단하다.
감사합니다.